나무 좀 한번 보세요. 너무 좋죠? 지금 또 이렇게 산길을 걷고 있습니다. 자, 하늘도 보시고, 자, 우리 수산나 언니도 보시고, 보세요. 너무 멋있어요. 나무들이 얼마나 이뻐요. 쭉쭉 뻗었어요. 아주 날씬하죠? 자, 저 산을 한번 보세요. 산이 얼마나 높은가. 멋있어요. 언니, 이래 가면 이제 강이 나와? 여기가 생태마을 뒷산입니다. 차가 옵니다. 예. 차 소리도 들리죠? 차도 지나가고 있어요. 길이 너무 넓어요. 이 산을 걷다 보니까 창업 신부님 순례길을 생각나네요. 그러니까 울산 중림골 걸어갔던 생각이 나네요. 우리 수산나 언니하고도 걸었었죠. 조시로 아네스 언니도 같이 걸었고요. 김두선 동생하고도 같이 걸었습니다. 정말 창업 신부님이 생각이 저절로 나네요. 이 험한 산을 걸으시고 이 길은, 이 길은 좋지만은 조선시대에는 얼마나 험하겠습니까? 다시 한번 창업 신부님께 감사드립니다. 하루속히 창업 신부님이 반열에 오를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기도합시다.
자, 보세요. 저희가 이렇게 걷다 보니까 창업 신부님이 저절로 생각이 나네요. 밤낮으로 이 산길을 걸을 때 얼마나 지치고 힘이 들었겠습니까? 조선시대에 그 모든 힘드는 거를 마다하시고 산길을 산길로 산길로 걸어 다니시면서 종교를 하시며 신자들을 위하여 세례도 주시고 정말 훌륭하셨습니다. 창업 신부님, 하루속히 반열에 오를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떳떳하게 창업 신부님이, 토마스 신부님이 반열에 오르셔서 떳떳하게 김대건 신부님처럼 로마 교황청에 동상이 세워질 수 있도록 김대건 신부님과 같이 나란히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. 주여, 창업 신부님께 힘을 주시옵소서. 또 모든 순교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이름 없는 순교자들 함께 생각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받아들이시어 영원히 주님과 함께 같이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아멘. 감사합니다.